안녕하십니까, 전프로입니다. 오늘 레슨할 내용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공을 칠 때 백스윙, 다운스윙 와서 이렇게 팔로스루 때 너무 타겟을 쭉 뻗는 사람들이 있어요. 스윙하기 크게 하려고. 물론 스윙하기 크게 하는 건 좋지만 잘못하면 쭉 뻗다 보면 잘못 손을 다쳐요. 손 부상이 올 수 있어요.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쭉 뻗는다는 느낌을 하면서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. 이렇게 접어줘야 돼. 그래야 손이 부상이 안 와요. 그리고 임팩트 때도 훨씬 더 강하게 칠 수 있으니까 제가 스윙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떠신 분들은 스윙하기 크게 하려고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렇게 크게 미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는 팔 부상도 있을 뿐더러 헤드 스피드가 잘 안 나요. 가장 좋은 것은 뻗지만 말고 이렇게 살짝 뻗으면서 이게 싹 이렇게 낚아채야 돼요. 릴리즈 이렇게 낚아채야 돼요. 자, 한번 제가 쳐볼게요. 아까는 볼 스피드 육십삼에 이백이십삼 나왔잖아요. 자, 치고 나서 접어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볼 스피드 육십육에 이백삼십삼 미터 나왔는데, 어, 여기서 봤다 보다시피 스윙을 너무 이렇게 쭉 뻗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뻗으면서 접어줘야 돼요. 골프는 대칭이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는 이렇게 돼야 돼요. 이렇게. 그걸 참조하시고 연습들을 해보세요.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손 힘 빼고 아주 잘 맞았어요. 음, 볼 스피드 육십팔 점 오, 비거리는 이백사십오 미터 정도 나왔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자, 다운스윙 때 쭉 뻗지 마시고 대칭이니까 이 정도 선에서 이렇게 접어야 돼요. 낚아채야 돼요. 이렇게 쭉 뻗으면 힘이 없어요. 딱 이렇게 낚아채야 돼요. 그걸 참조하시고 연습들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